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와댄스 lindsay입니다. 자, 오늘은요, 화사 마리아 안무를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배워보러 가시죠. 네, 지금부터 후렴 일 번 파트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먼저 손을 가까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마리아 했으면 손바닥 보이게 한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검지랑 중지 사이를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손등이 앞에 보이게 검지랑 중지로 이렇게 모양을 해주실 거예요. 자, 근데 혹시 이거를 벌리실 때 이렇게 엄지가 따라 올라오시는 분들은요, 과감히 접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화사 친구는 이렇게 접고 있고 댄서분들은 다 피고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손가락이 이렇게 이걸 벌리면 이렇게 따라 올라온 스타일이 아닌가 싶어요, 화사 친구가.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또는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요, 골반이랑 같이 할 건데요. 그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서 끝났어요. 그러면 다리를 벌리고요. 골반을 앉았다가 골반을 왼쪽으로 튕기고 오른쪽, 왼쪽 이렇게 사선 방향으로 빵빵빵 튕겨주실 거예요. 자, 이거를 같이 하시면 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까지 되시는 거예요. 자, 이거 골반이랑 같이 맞춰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까지요. 그 다음에 세븐의 왼발 에잇 모아주시면서 두 손을 이렇게 손바닥끼리 모아주세요. 크로스해서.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접어주시거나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서 오른쪽으로 골반을 두 번 돌릴게요. 원, 투, 쓰리 했다가 포의 가운데에 손 잡아주시고 이쪽 어깨부터 뒤로 밀어주세요. 약간 거만하게 파이브, 식스, 세븐 했다가 에잇의 고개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카운트를 해볼게요. 자, 은마리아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요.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여기까지요. 그 다음 갈게요. 손을 이렇게 모아서 턱 쪽으로 이렇게 들어주세요. 되는 건 아니지만 원, 투, 쓰리 올렸다가 포에 다시 크로스해서 박수 이렇게 치시고 오른발 찍어주면서 골반 나가요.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요. 했다가 왼발 밟으면서 오른쪽 무릎을 두 번 들어주시는데 손을 주먹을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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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요. 아둥 바둥 대 할 때 왼발 앞으로 찍어주시는 거예요. 아둥 바둥 대 했다가 다리를 이렇게 무릎을 들어서 밀고 안고 고개 들고 치고 해서 이 다음 준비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이 카운트가 어떻게 되냐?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에 왼발 들고 five, six, seven, eight으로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설명이었고요. 처음부터 우리 카운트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갈게요. 여기 마리아부터 할게요. 음, 은 마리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여기까지 저의 노래에 맞춰서 한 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왜들 그래 서럽게 은 마리아 마리아 널 위한 마리아 빛나는 밤이야 날 괴롭히지 마. 오 마리아 널 위한 마리아 딴다다 아둥바둥대 나다다단다단다 헤이까지. 음정이라고 볼 수 없는 저의 노래 연습 모드였습니다. 여기까지 후렴 일 번 파트 설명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재밌게 잘 배우셨나요? 조만간 이변이 없다면 청하 신곡 안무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